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챌린지 던전 버그가 터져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챌린지 던전 버그가 또 터졌습니다. 이게 이제 홈키 버그인가봐요. 저는 전혀 몰랐고 어제 그 이제 공략이 올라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주인장님 한 거를 좀 따라해가지고 겨우 이제 이백 점을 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인장님한테도 댓글로 어, 이거 혹시 제 유튜브 영상으로 공유해도 되냐고 물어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것만 공유해야지 하면서 이제 <laughs> 들어가려고 하던 찰나에 챌린지 던전이 막혔습니다. 그래서 공지를 봤더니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이용이 불가하다라고 해서 이제 찾아봤는데 앞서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홈키 버그가 터졌어요. 근데 이게 단순 홈키 버그로만 진행되는 게 아니고 홈키로 나가가지고 이게 또 비행기 모드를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아예 데이터를 어떻게 보면 끊고 다시 이제 접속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바로 클리어가 되나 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백오십 점을 이제 한 번에 득하신 분들이 갑작스럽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거 이제 처음에 버그를 쓰신 분들은 노아 길드인 것 같아요. 어, 노아 길드가 처음에는 이제 이백오십 점으로 쭉쭉쭉 이게 어, 랭킹이 상정이 되더니 좀 시간이 지나서는 다른 분들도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스샷 찍은 분이 거의 막바지 때 찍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보시면은 이제 어, 마기 길드도 있고, 그러니까 상위 길드 분들이 좀 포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보도 하기는 한 것 같은데 제보하기 전에 이미 이제 톡방으로 좀 공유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상위 길드끼리 이거를 좀 사용을 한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이런 이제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이제, 어, 공지사항처럼 챌린지 던전은 이제 막아놓게 되었는데, 이번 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홈키 버그가 옛날부터 있었어요. 세븐나이츠 투 잘 아시겠지만 옛날부터 있었는데, 옛날에는 홈키 버그를 좀 방치한 이유가 어차피 그거는 피브이 컨텐츠이고 경쟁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재화를 어떻게 보면 좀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도 사실 상관이 없고, 대표적으로 무탑 같은 거 그거는 뭐 나중에도 되고 지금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안 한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홈키 버그 관련돼서는 좀 방치를 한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리고 뭐 스토리 부분에 있어서도 스토리는 어차피 뭐 깨도 그만 안 깨도 그만, 나중에 깨도 보상을 어, 똑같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븐나이츠 투 측에서도 홈키 버그는 좀 나중에 조치를 했는데 이번 거는 좀 심각하죠. 왜냐면은 랭킹, 그러니까 다른 유저하고 경쟁하는 컨텐츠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나만이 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해가지고 보상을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이거는 이제 버그를 악용하면 안 되는 거고, 만약에 버그가 나왔으면은 바로 그거를 제보해서 어떻게 보면 공유를 하면 안 됐었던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공유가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백오십 점을 찍는 분들이 갑작스럽게 확 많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좀 조치가 되어야 될 것 같은데, 이번 건 좀 다르긴 하죠. 그러니까 이전에 있던 홈키 버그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간에 뭐 경쟁 요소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전부 다 잡아낼 수는 없었었어요. 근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랭킹에 다 나오잖아요. 이백오십 점을 누가 찍었는지, 어떤 길드에서 어떤 사람이 찍었는지가 다 나오고 그게 랭킹으로 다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조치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뭐 다시 이제 재화를 회수를 한다든지 뭐 회수해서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클리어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아예 뭐 하면 안 되고, 이 영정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이거 지금 클리어하신 분들의 길드를 보게 되면은 최상위 길드거든요. 근데 이 최상위 길드를 쉽게 건들 수는 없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그냥 이제 어, 원래 처음으로 돌려버리면 되긴 하거든요. 이 유저들을 리셋을 시켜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받았던 재화 다시 회수하고, 이게 이제 뭐 절차가 어렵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튼 간에 유저가 다 보이잖아요. 누가 이백오십 점을 찍었는지가 확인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확인된 유저들을 다 이제 해가지고 리셋 조치를 하면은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클리어해서 보상받으면 되는 거고, 그래서 다시 이제 순수한 경, 경쟁으로 넘어가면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리셋을 시키는 게 가장 맞다라고 생각은 들어요. 괜히 이거를 뭐 영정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조금 뭐 세나투 측에서도 어, 리스크가 좀, 근데 이거를 또 영정을 안 하면은 이걸 또 본 일반 유저들 입장에서는 버그 악용했는데 뭐 하는 짓이냐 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서 이걸 그냥 방치하기에는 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에는 리셋이 가장 낫지 않나. 그 확인된 유저들 전부 다 이제 받았던 보상들 회수하고 영 점부터 다시 시작하게끔 하면은 다시 해가지고 경쟁해가지고 랭킹 상정되면 되는 거니까 그럴 때는 저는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어떻게 조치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현재 이제 버그가 일어나가지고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